안녕하세요, iindangsa입니다. 한국타이어 컨셉 이사오 사오일팔입니다. 타이어 트레 상태가 굉장히 좋아서 제가 이 매물을 가지고 나왔습니다. 창고에 보관돼 있었던 타이어들인데 타이어가 굉장히 좋습니다. 컨셉투가 많이 남았다는 그 척도를 가늠할 수 있는 거는 여기 요, 요거 여기 굉장히 얕아요. 그래서 좀만 쓰면 이게 다 사라지는데 여기 지금 그대로 다 있습니다. 얘도 마찬가지 여기 있죠? 여기 다 있고, 음 정말 어, 갈라짐이나 뭐 그런 것도 전혀 없이 정말 깨끗이 잘 보관돼 있었던 타이어입니다. 이렇게 보시면 돼 있고, 여기도 얘도 이렇게 있죠? 이 타이어도 여기 있고요. 음, 아, 굉장히 잘 사용했던 것 같습니다. 한국타이어, 그 다음에 컨셉투입니다. 그 다음에 연도수는 십팔 년 사십, 이십사 번째 주에 나온 타이어고요. 타이어는 트레드도 굉장히 좋고 얘도 십팔 년 이십사 번째 주에 나온 거고 갈라짐이나 전혀 그런 것도 전혀 없습니다. 이렇게 눌러보면 전혀 갈라짐이 없는 걸 확인하실 수 있고요. 어, 연도수가 좀 됐다 그래서 좀 꺼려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런 타이어 같은 경우는 좀 제가 좀 저렴이 내놓습니다. 음, 어, 개당 오만 원씩 해가지고 네 개 이십만 원인데 정말 쓰시기에는 정말 딱일 듯 싶습니다. 연도수 때문에 좀 저렴이 판 거지, 연도수가 좋다 그러면 요 정도 금액이면, 요 정도 상태면은 개당 칠만 원, 팔만 원도 받는 것 같습니다. 한 대분에 이십만 원이고요. 양주시 율정동 백육 번지입니다. 공일공 팔팔삼일 팔삼육삼이고, 다음에 오시면 무료 장착 가능하고 그 다음에 택배도 가능하니까 언제든 영상 보시면 연락주세요. iindangsa였습니다.